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우리 K-뷰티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이라는 세계 최대 또 최고 규모의 시장에서 우리 K-뷰티가 인정받고 있는데요. 자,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여파가 있기는 하지만 K-뷰티 오히려 사재기 열풍까지 일으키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우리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또 앞으로 우리는 어떤 대응 또 발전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이지은 이지스탁 대표와 함께 분석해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팩트 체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년 우리 화장품 수출이 백억 달러를 돌파했다. 십오조를 돌파했습니다. 화장품을 수출하는 나라 중에서는 삼 위를 기록했고요. 특히 우리의 이 수출이 중국이 아니라 미국과 일본을 향했다라는 분석인데, 우리의 수출, 뭐 수입 전반적으로 한번 수출 한번 점검해 보고 갈까요?
네, 일단 상징적인 숫자가 상당히 좀 많이 나왔던 작년과 특히 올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작년에는 사상 첫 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고 지금 미국 쪽에서 프랑스를 제치고 일 위를 수출액 기준으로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이번 일 분기에도 굉장히 좀 좋은 성과를 보였는데 일 분기 수출액 같은 경우에도 이십육억 달러로 역대 최대 규모를 좀 찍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예. 음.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관세청에서 삼월 기준으로 좀 통계를 살-, 발표한 결과를 좀 살펴보면 대부분 여덟 개의 주력 품목이 있는데 다섯 개의 품목이 역시나 상승세를 좀 시현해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올해 기준으로 해서 일월 달과 이월 달은 살짝 부진한 흐름이 보이나 했지만 삼월 달 들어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다섯 개 주요 품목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 예. 음.
뭐 마스크팩, 그리고 뭐 스킨케어 제품들, 뭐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 파우더 제품들 이런 제품들이 계속해서 좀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고 어, 앞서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쪽에서 굉장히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음.
특히 요즘에는 유럽 시장에 대한 관심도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관세에 대한 우려가 있는 그 가운데 이제 앞으로 또 유럽 시장이라는 새로운 또 글로벌의 하나의 모멘텀이 좀 발생을 하면서 이제 유럽과 아시아 그리고 중국, 중국도 지금 다시 좀 올라오는 현상들이 나와주고 있어서 북미를 비롯해서 다양한 글로벌 시장의 확장 국면들이 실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음.
이 기세는 올해는 더욱더 좀 강해지지 않을까라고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작년에 우리가 어디로 향했나를 봤더니 미국입니다. 중국이 아니었네요.
네.
자, 이 점이 우리 K-뷰티의 또 영역이 확대되고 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올 일 분기도 잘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올해도 한번 기대를 해보시고요. 자, 이지은 대표님, 지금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아예 이렇게 되니까 큰 뭐 사모펀드라는 자금들이 우리의 뷰티 기업들을 인수해 갑니까?
네.
아, 이것도 참 하나의 좀 의미가 있는 내용이네요.
네, 지난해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엠앤에이가 열여덟 건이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이건 사실 뭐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많은 산업들이 경기 침체를 맞으면서 타격이 불가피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데서 나왔던 엠앤에이 성사 건수라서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음.
물론 금액적으로는 뭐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삼 년과 비교해서 다소 좀 누그러지는 모습이 있기는 했지만 그만큼 북미라던가 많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확장성을 사모펀드 쪽에서도 좀 좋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이러한 현상들은 저는 올해도 좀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특히 지금 대형 엠앤에이라고 해서 클래시스를 이천이십이 년에 베인캐피탈이라는 사모펀드가 이제 지분 인수를 했는데 이번에 매각을 좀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물론 몸집이 좀 크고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이게 쉽사리 성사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이 부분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도 한번 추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우리가 이제 K-뷰티 하면 인디 브랜드가 약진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인디 브랜드의 씨이오들의 평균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음. 네, 네.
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생으로 좀 이루어져 있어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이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제조업 을 좀 만들었던 이런 씨이오분들과 좀 다르게 빠르게 요즘 K-뷰티 산업이 좋을 때, 올라올 때 매각을 해서 우리가 좀 현금화를 하자.
음. 음.
그러니까 옆에서 exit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우리도 약간 현금을 빨리 창출해서 또 다른 산업 쪽에 돈을 투자를 해볼까라는 이런 좀 젊은 세대들의 생각들이 있다 보니까 대형 업체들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산, 그러니까 어떤 제품군들을 확산을 하고 또 어린 씨이오들은 빨리 현금화를 시키자라는 이런 서로의 니즈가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또, 또 런칭하고.
네, 또 런칭을 하는 그런 현상들이 좀 나와주고 있으면서 이런 서로의 니즈가 잘 맞아 떨어졌고 이게 엠앤에이의 성사 건수를 올해는 더욱더 크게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사모펀드라는 곳이 호락호락하지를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 신생 브랜드를 돈 주고 산다는 건 성장 가능성을 보고 사는 거 아닙니까?
네, 북미 시장에서의 성장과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저도 굉장히 이 화장품 산업 자체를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빠르게 트렌드의 변화를 하고 이제 다른 나라의 수출 확대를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산업군보다도 어렵지가 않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조건적인 부분들이 까다롭지 않다 보니까 빠르게 다른 쪽의 판로 확대라든지 이런 것들도 시킬 수 있고 북미, 일본 굉장히 지금 판매 잘 되고 있다는 이야기 나오지만 여전히 점유율적인 부분에서는 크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서 이러한 요인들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또 하나의 K-뷰티의 긍정적인 모습, 앞서도 봤지만 우리의 수출국이요. 미국, 일본, 중국에서 완전히 다변화되고 있고요. 대표님, 지금 웬만한 이런 온라인 플랫폼에서 K-뷰티 제품이 거의 일 위입니다.
네.
왜죠? 일본도 화장품 강국이잖아요. 뭐 미국은 전통적으로 온 나라 뭐 뷰티 상품이 다 오는 건데 우리가 왜 일 위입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따지는 게 아니라 뭘까요?
<laughs> 네, 일단 제품이 좋아야 됩니다.
예? 아, 예.
일단 뛰어난 품질을 가지고 있고요.
음.
어, 그리고 트렌디한 이런 부분들을 잘 반영을 하고 우리가 패키지라고 해서 왜 똑같은 상품을 사용해도 똑같은 립 제품이어도 이쁜 패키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을 쓰고 싶잖아요.
예.
외곽 자체가 이쁜 그런 어, 외형에 대한 제품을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 세 가지의 삼박자가 굉장히 잘 맞아떨어져서 우리나라 제품들을 해외 시장에서도 선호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 네. 브랜드 하나 더 들어가 볼게요. 미국에서 라네즈 립 그로이 밤이요. 뭐 이건 뉴스에도 많이 나왔던데 아마존 뷰티 일 위였습니다. 이 브랜드를 보면서 한번 우리 K-뷰티의 힘 볼까요? 이거 뭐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일단은 이 방금 말씀하신 이 아, 그 라네즈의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저도 립 제품인데 이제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상당히 입술을 부들부들하게 하루 만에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 네, 저도 사용을 합니다.
네. 네. 하루 만에요? 네.
근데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가 또 않다 보니까 어, 다른 것보다도 우리가 쉽게 집에서 편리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고 또 해외 시장으로 나갔을 때 지금 물론 미국 같은 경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드리면 미국은 시원시원한 이목구비를 가지신 분들이 많잖아요.
아, 예. 음. 예. 네.
그중에 또 립이 굉장히 입이 큰 분들이 많이 계신데 부각을 하는 화장을 하는 거를 좋아하는 나라의 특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입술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하루 만에 관리할 수 있는 제품, 그리고 제품력이 좋은데 거기다 가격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제품을 홍보하는 분이 모델이 어, 비티에스의 지금 진이라는 분이 또 앰배서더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예. 아.
라네즈 쪽에.
남성 모델이네요, 또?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안 봤던, 그러니까 팬덤을 워낙 두텁게 형성을 하고 있다 보니 이분이 이제 홍보를 하면 한 번쯤은 뒤돌아봤는데 제품력도 좋고 가격에 대한 메리트도 있다라고 한다면 이게 당연히 입소문을 타고 일 등을 차지할 수 있는 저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었던 제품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예. 음. 네.
다른 것보다도 이 제품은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요구하는 충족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품력이 확실했기 때문에 아마존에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립 글로이 밤. 남성도 쓸 수 있나요?
당연하죠.
아, 남녀 공용인가요?
<laughs> 네, 공용입니다.
아, 공용 상품이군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현재 아마존 이제 일 위를 차지해서 좀 많이 이제 유망세가 됐었는데 지금부터는 우리 K-뷰티에 다가올 장애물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대표님, 음, 우리가 이렇게 미국에서 수출을 잘한다. 그럼 딱 걸리는 인물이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고 당연히 또 관세에서 아, K-뷰티도 뭐 자동차 공격하듯이 음.
네.
한국의 화장품도 좀 언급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우려는 있습니다. 관세 공격 어떻게 할까요?
관세 공격은 여전히 지금 과제로 남아있기는 합니다.
과제, 네.
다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관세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긍정과 부정의 시각이 좀 공존을 하고 있는데요. 긍정의 시각은 이 관세라는 키워드가 우리나라 K-뷰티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서 여기서 오히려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 더 드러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와 그리고 가격 자체가 가성비를 앞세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그러면 관세가 부과가 된다라고 했을 때 비싼 제품의 관세를 부과하는 거와 또 저렴한 가격의 관세를 부과하는 데 있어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데서 아무래도 비싼 제품의 관세가 붙여졌을 때 그 상품에 대한 부담도가 훨씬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렇죠. 음,
우리나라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이야기하는 부분이 뭐 용량과 그리고 패키지 상품들을 조금 저렴하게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이 관세에 대한 부담이 전가되지 않도록 수요 위축이 가지 않도록 회사 내부 측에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활발하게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음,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 에스엔에스를 활동해서 마케팅 비용을 좀 줄이고 그리고 뭐 용량 같은 경우에도 살짝 줄이면서 가격대를 크게 높이지 않는 방안들을 보고 있고요.
네. 음, 네.
패키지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저렴한 패키지로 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뭐 뚜껑을 변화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수요 위축까지 가지 않게 화장품 내에서 value chain 내에서 좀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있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른 제품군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제품들이 가장 지금 잘 나갈 수 있는 첫 번째 이유가 가격에 대한 경쟁력이잖아요.
네. 네. 음,
이 부분에 있어서 다른 나라의 제품들과 같이 관세를 부과했을 때 오히려 상대적으로 조금은 덜 타격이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음,
뭐 십 불 제품의 관세 이십오 퍼센트 부과를 했을 때 물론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백 불짜리의 관세 이십오 퍼센트와는 또 느낌이 다를 수 있어서 저는 좀 제품에 대한 경쟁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자, 가격 경쟁력을 더 우리가 돋보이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고 이제 전 세계 화장품들에 다 붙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붙게 되면 오히려 옥석 가리기에 또 매력을 더 어필하는 기회도 될 수 있다. 또 우려와 또, 또 하나의 기회 시각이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고요.
제품으로 좀 들어가 봐서요. 워싱턴 포스트가 이 트럼프 관세 때문에 미국의 소비자들이 막 사재기하는 물품 여덟 가지를 꼽았다고 합니다. 대표님, 이 중에서 우리 K 선크림이 있었어요. 자, 이건 미국의 소비자 충성도 상당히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왜 우리 K 선크림, 한국산 선크림을 사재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우려가 좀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어떤 우려냐면요. 우리나라 안에서 만드는 선크림은 굉장히 발림성이 좋아서 이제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했을 때 밀림 현상이 나올 수가 있고 또 선크림을 바를 때 제형에 따라서 뻑뻑함이 좀 있을 수가 있는데 미국에서 생산을 하는 그런 선크림들은 뻑뻑한 현상이 있다 보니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던 화장품 질감도 부드럽고 발림성도 좋지만 그 위에 화장을 해도 밀리지 않는 선크림을 지금 빨리 사놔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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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도 일 년치를 사놓습니까?
<laughs> 네, 근데 저는 이해가 되는 게 지금 우리나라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제품 라인업이 있어요.
예. 음.
그냥 선크림, 단순히 햇빛을 차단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사계절 내내 발라야 된다고 에프디에이에서도 피부암 막으려면 사계절 내내 선크림 발라야 된다라고 권고를 하기도 했고요.
예. 음.
또 워터프루프 제품이라고 해서 물에 강한 선크림 제품도 있고 또 다양하게 또 어, 미백을 할 수 있는 선크림 제품도 있고 제품의 라인업이 다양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선크림을 이제 관세 때문에 사기가 조금은 좀 어려워질 수 있다, 불편해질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필이 되면서 사재기까지 이어갔다라고 좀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근데 또 일각에서는 이 뉴스 나오고 그러면 이제 댓글 중에서 아니 그 선크림이 한 개 얼마나 한다고 뭐 얼마 남는다고 그래 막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라는 분도 계시거든요. 선크림 시장이 <laughs> 규모가 어느 정도면 이게 좀 성장되는 산업인가요? 선크림 시장이?
네, 전 세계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해 약 십칠조 육천억 원이 좀 형성이 됐는데 지금 에프디에이에서도 경고를 하고 있고 지금 여름이 더 길어지는 현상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여기서 햇빛들이 상당히 강합니다. 특히 미국으로 가면 저도 여름에 한번 미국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미국의 햇빛은 우리나라 햇빛과는 정말 다릅니다.
네. 그렇죠. 서부는 특히 어마어마하죠.
네, 엄청나게 강렬한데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피부암을 피하기 위해서 선크림은 좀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고요.
예. 예.
어, 앞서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렴한데 왜 미리 사재기를 해?
예. <laughs> 네.
하실 수 있겠지만 저렴한 만큼 또 바꿔서 생각하면 한 번에 사는데 부담이 없다 보니 이런 사재기 현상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음.
저였어도, 저였어도 한 번에 <laughs> 많이 좀 쟁여뒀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런 또 K 선크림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제품력이 뛰어나요. 저도 외국 것도 써보고 우리나라 것도 써봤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한데 굉장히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선크림 시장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 여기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돌파구를 충분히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때문에 미국의 소비자들이 우리의 선크림 제품을 사재기하고 있다. 이것까지 받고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K-뷰티 업계의 또 대응인데 자, 대표님, 뭐 현대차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미국의 현지 공장 지어서 이제 트럼프의 관세를 피한다 이런 전략 있잖아요. 우리 뷰티 기업들은 안 합니까? 우리도 그냥 공장을 아예 뭐 미국에다 짓자 이런 흐름들 없나요?
네, 이미 이제 한국콜마 그리고 코스맥스 이런 기업들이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이번에 한국콜마는 증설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이제 발빠르게 선제 대응을 하는 부분이고 또 이 기업들이 미국에서 생산을 하면 우리나라 인디 브랜드들은 그쪽에 또 발주를 넣으면 되는 부분이라서 특히 우리나라 K-뷰티 화장품이 이렇게 잘 된 부분에 있어서 또 가장 큰 요소는 이 value chain 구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이 인디 브랜드들은 이제 처음에 기획 단계에서 기획을 하, 하게 되면 이것을 오디엠 기업들과 함께 같이 생산을 하고 또 연구를 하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진행을 하고요.
음. 예.
여기서 마지막 단계 실리콘투라는 기업처럼 유통하는 기업들과 함께 유통까지 판단을 하면서 이 value chain 자체가 구축이 상당히 잘 되어 있거든요.
아. 예.
여기서 또 오디엠, 오이엠 기업들이 이미 미국의 생산시설을 보유를 하고 있다 보니 이를 통해서 우리가 관세에 대해서 좀 회피하고자 하는 부분들도 충분히 있을 수가 있고 또 오디엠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중국 쪽에 오디엠을 맡겼던 다른 나라들이 이제 오히려 한국의 오디엠 기업들을 찾을 수도 있다라는 아.
음. 음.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네, 네.
미국에 공장이 있으니까. 아.
시장에서는 지금 오디엠 기업들의 주목도가 상당히 좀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예, 한국 콜마 언급해 주셨고 또 코스메스, 코스메카 코리아, 그러니까 이런 곳들이 다 미국에 이제 공장 짓고 있으니까 브랜드들은 이곳에 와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줘 이렇게 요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관세도 피해갈 수가 있고 우리 K-뷰티는 이렇게 수직 계열의 완성화를 통해서 자, 또 하나의 대응 전략을 짜고 있다는 걸 봤는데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사백 규모의 사백억 원 규모입니다. K-뷰티 펀드 이틀 전이었나요? 이 뉴스 좀 커지면서 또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또 뷰티주들 들썩였죠. 네.
네, 이게 약간 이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요즘에 K-컬처, 뭐 K-뷰티 이런 이야기들 정부 정책 관련돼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잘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선도 지위를 차지할 수 있고 트렌드에 대해서 빠르, 빨리빨리 반영을 해서 흡수해서 그거를 결과치를 도출해낼 수 있는 산업 쪽에 좀 눈을 많이 맞추는 것 같습니다.
네.
그중에 K-뷰티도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민간이 이제 협의를 해서 이런 거를 구축을 하고 있는데 결국 인디 브랜드들을 더욱 육성을 하고 아까 value chain이 잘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value chain 구조 자체를 더욱더 단단하고 그리고 이 안에서 더욱더 상생하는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런 협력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인디 브랜드들이 좀 더 해외 쪽에서 발돋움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되는 것이고 또 기업들의 입장에서 기업들이 이번에 투자를 단행을 하는 건데 기업들의 입장에서도 어, 지금까지 몰랐던 새로운 인디 브랜드들을 발굴하고 같이 상생해서 켜, 커 나갈 수 있는 구조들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우리나라 K-뷰티를 더욱더 주목해야 될 한 가지 이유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정부 지원, 중기부의 사백억 규모의 뷰티 펀드를 이야기를 했는데 식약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또 화장품, 뷰티에는 요즘엔 또 이제 식약처가 할 일도 되게 많아졌지 않겠습니까? 에이아이를 활용한다? 에이아이 코스봇, 이건 뭔가요?
네, 에이아이 기반에서 원래 상담 서비스 같은 것이 있었는데 이 코스모봇을 활용을 해서 다양한 해외 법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질의응답을 좀 해주는 건데요.
네.
인디 브랜드 입장에서는 지금 하루가 다르게 관세에 대한 이슈라든지 그리고 이제 나라별로 조금 규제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이제 어떤 나라를 타겟을 해서 우리가 이 시장에 진출하고자 할 때 사세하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법령이라든지 알아봐야 되는데 식약처에서 이거를 원스톱으로 좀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네. 음. 음. 네.
결국에는 많은 각국의 나라들 시장에 따라서 우리가 좀 타겟을 해서 빨리빨리 진출할 수 있도록 식약처에서도 어, 좀 발돋움을 해주고 있다.
음. 음.
그래서 나라 전방위적으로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지은 대표와 함께 우리 K-뷰티를 쭉 살펴봤는데 작년도 잘했고 지금 보니까 트럼프 관세도 올해도 잘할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우리가 낙관해서는 안 되겠죠. 자, 우리 이지은 대표께서 보는 우리 K-뷰티 지금도 잘하고 있고 작년에도 잘했고 앞으로 어떤 점들 하나는 좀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제언을 좀 해주신다면요.
네, 일단 다들 너무 잘하고 계시지만 이제 제품에 대한 품질, 이게 우리나라 K-뷰티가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뷰티에 대한 그 품질에 대한 부분 놓치지 말고 또 가성비에 대한 부분들 꾸준히 유지를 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브랜드들이 지금도 마케팅적인 부분으로 에스엔에스 활용을 참 잘하고 있기는 하지만 오히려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에스엔에스에 대한 활용도 이런 부분들 더 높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음. 네. 음.
이 기반에는 결국 K-팝 그리고 K 컨텐츠들이 같이 좀 선순환 구조를 만들면서 서로 상생하는 구조를 만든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내부적으로의 협업이 좀 더 활발해진다라고 했을 땐 해외 시장에서의 경쟁력 충분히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삼양식품을 예를 들어서 많이 판매하면 판매할수록 우리가 결국엔 관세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아무리 노이즈들이 많이 발생을 해도 이 판매에 대한 확장을 넓히면서 그 우려들을 다 불식을 시키는 부분들이 상당히 큽니다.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기조로 나아가지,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기반에는 결국에는 제품력, 제품력이 뛰어나야 된다라는 부분 놓치지 말고 어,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한다면 우리나라 뷰티는 더욱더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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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너무 또 낙관하지 말고 또 너무 교만해지지 말자. 우리가 잘했던 이 가성비에 압도적인 가성비 끝까지 이어가자. 이런 제언도 주셨습니다. 이지은 이지스탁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